오늘 저는 이스라엘 여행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해외여행은 처음이었습니다. 처음으로 해외에 나가는 것이 성지라는 사실이 매우 기뻤습니다. 그곳에서 기독교 회의에 참석하기로 결정한 친구 엠마 덕분에 이스라엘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같은 반 친구인 로리와 함께 우리는 회의에 참가하고 며칠 더 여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회의는 4일 동안 진행됐고 매우 외진 지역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우리는 공항에서 그곳까지 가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차에서 내린 후 고속도로를 따라 약 4km를 걸어야 했습니다. 조금 무서웠지만 많이 웃었고 결국 회의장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 캠프장에 머무르는 것은 즐거웠습니다. 우리는 다른 15명의 소녀들과 방을 함께 썼는데 화장실은 2개뿐이었습니다. 새로운 경험이었지만 흥미로웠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을 만날 기회였습니다. 언어에 따라 회의를 따로 했습니다. 저는 영어 그룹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했고 우리 모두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려고 노력했습니다. 회의는 토요일 오후 5시에 끝났습니다. 문제는 안식일 행사 때문에 그곳을 떠나는 기차나 버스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약간 무서웠지만 고맙게도 에마는 소사나라는 유대인 소녀와 친구가 되었고 그녀는 우리를 그녀의 집에 초대했습니다. 그녀의 마을은 사막에 있었습니다. 웨스트뱅크에 위치했습니다. 분쟁 지역이라 여행을 갈 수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는데 현지인과 함께하니 가능했습니다. 쇼샤나의 어머니는 우리에게 전통 음식을 대접했고 우리는 함께 개를 산책시켰습니다. 마을이 워낙 작아서 20분이면 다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쇼샤나는 사해로 우리를 차로 데려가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는 에인보케크를 향해 약 2시간 동안 여행했습니다. 가는 길에 사해 4번 발견된 쿰란에도 들렀습니다. 그곳의 사막에서 우리는 매우 짧은 하이킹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아주 멋진 사진을 얻었습니다. 사해는 훌륭했습니다. 파도가 없었고 물이 너무 차서 항상 몸이 뜹니다. 익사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또한 우리를 놀라게 한 것은 바다 밑바닥에 모래가 아닌 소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쇼샤나는 집으로 돌아갔고 우리는 버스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밤에 예루살렘을 탐험하기 위해 나갔습니다. 구시가지 한가운데 호텔을 선택했기 때문에 매우 편리했습니다. 우리는 길거리 음식을 먹고 상점 주변을 구경했습니다. 다음 날 컨퍼런스 리더인 케빈이 예루살렘 주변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예루살렘의 많은 중요한 장소를 방문하고 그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매우 훌륭한 가이드였고 그를 만난 것이 행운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 우리는 떠나야 했지만 야간 비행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줄 기념품을 사려고 예루살렘 주변에서 하루를 더 보냈습니다. 보안 까다로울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공항에 일찍 도착하고 싶었습니다. 비행 5시간 전에 도착했고 많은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야 했기 때문에 비행기를 거의 놓칠 뻔했습니다. 가까스로 비행기를 타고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여행이었습니다. 우리는 관광객이었지만 마치 유대인의 일원이 된 것 같았으니까요. 아직도 곧 거기로 돌아갈 생각입니다.